미라클 큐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얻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든지 우리가 아멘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예레미야 51장 41절에서 53절까지 말씀이네요. 우리 잠깐 화면을 정지하고 천천히 성경 찾아서 다 읽어보고 다시 만나겠습니다. 50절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아멘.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챌린지, 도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예레미야는 바벨론이 앞으로 멸망당할 것이다, 심판당할 것이다 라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죠. 예레미야의 애가가 등장합니다. 사실 바벨론이 심판당하는 것은 한참 뒤에 일어날 일이죠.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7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야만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될 것인데 그것을 미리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슬픔의 노래, 애가를 부르고 있는 것이죠. 이로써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심판을 기정사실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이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이죠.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 원했습니다. 앞으로 너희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이지만, 너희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이지만 절대 너희는 그곳에서 절망하지 마라. 소망을 붙들어라. 너희에게는 최후 승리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는 먼 곳에서도, 즉 지금 당장 이 예루살렘을 떠나 바벨론으로 떠나 있을지라도 그곳에서도 여호와를 생각하라. 예루살렘을 마음에 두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따라 우리의 context, 우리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다시 시작되었죠. 새로운 학기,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이 두렵고 또 많은 것이 제한된 상황에서 학교를 정상 등교하고 있는 많은 청소년들이 있을 줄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힘든 시간들을 어떻게 버티고 있어요? 무엇으로 여러분들은 어려운 시간들을 잘 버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46절에 있는 말씀처럼 기웃기웃거리며 어디 뭐 재밌는 것 없나, 어디 뭐 좋은 것 없나, 어디 좀 쉽게 갈 수 있는 길 없나 하면서 이 세상의 소문을 따라 다니지는 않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처한 상황이 비록 코로나로 말미암아 비대면 상황이죠. 그래서 쉽게 이렇게 우리가 만남을 가질 수도 없고 종교 모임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도 많은 제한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상황에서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서로 몸이 멀어졌다고 해서 마음까지 멀어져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따라 체인지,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예레미야가 이 심판의 노래, 애가를 부르면서 소망을 다졌듯이 우리에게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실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분 좋을 때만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믿음의 노래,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그런 노래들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귀 기울여야 될 것은 이 시대의 소문들이 아니에요. 어디로 가야 된다, 무엇을 해야 된다라는 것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는 이 약속 반드시 붙들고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디서나 우리를 예배자로 귀하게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비대면 시대이지만 우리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여호와를 마음에 두고 예루살렘을 마음에 두라고 하셨던 그 말씀 따라 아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청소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로 이 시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세상의 소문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말씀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힘든 시간들도 잘 버텨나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청소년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내일 큐티 시간 때 다시 만나요. 수고했습니다.